자, 이렇게 개방현 쪽에서 멜로디를 쳤는데, 자, 이번에는 좀 패턴을, 그러니까 도의 위치가 이 손가락으로 잡을 수도 있고 이 손가락으로 잡을 수도 있고 이 손가락으로 잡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잡으면 도레 개방현을 쓰지 않고, 자, 여기에서 이 테마를 한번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자, 네 번째 칸, 세 번째 줄, 시, 예, 도, 파, 레, 시, 예, 그다음에 라, 이 파를 해도 되고 이 파를 해도 됩니다. 예, 파, 예, 좀, 그러니까 개방현을 쓰지 않고 이 시 개방현 쓰죠. 근데 쳐주고, 예, 자, 이런 식으로. 자, 이쪽 패턴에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섯 번째 칸, 도, 레, 미, 파, 솔. 예, 천천히 하다 보면 다 외워집니다. 예, 일단 도미솔만 스티커 쪼매난 걸로 붙여도 아주 더 좋습니다. 자, 이쪽에서 한 옥타브 올라가서 시, 도, 레, 시. 자, 예. 예. 그 다음에 라, 파, 예. 이 파가 바로 안 보인다면 도, 레, 미. 그러니까 도미솔에만 이 스티커를 붙여놓으면 파 바로 보입니다. 예. 예. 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그냥 쳐도 되고. 자, 이런 식의 패턴, 이쪽에서 이 테마를 치는 겁니다. 일단 테마만. 자, 또 이쪽에서 한번 쳐볼까요? 여기는 도, 예, 여덟 번째 칸, 도, 레, 미, 파, 솔. 예, 여기서 시, 도, 예. 자, 이렇게도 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해볼까요? 자, 여기에 있는 시, 그러니까 7번 플랫, 예, 7 플랫, 7번 줄, 1번 줄. 예, 예, 여기까지 올라옵니다. 파.
자, 이런 식으로 기본 음계를 칩니다. 메인 테마를. 그 후에 이게 이제 아주 익숙해졌을 때 이제 변주를 하는 거죠. 베리에이션. 예, 우리 흔히 하는 애드립. 예, 일단 테마만 다양하게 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